낚시. 아, 가, 가, 지금 갈게, 그 뭐. 낚시 지금 가지 뭐, 그 뭐. 씨. 뭔 태극기 걸려있어. 오늘이 광복절이래요. 태극기 달려있는 거 보고 알았어. 태극기, 태극기 달려있는 거 보고도 처음에는 저게 왜 달려있지 했네. 세월 가는지 모르고 살아요. 티비에 나는 자연인이다 이렇게 보면은 자연인들이 산에 극으로 올라가잖아요. 뭐 딱히 할 일도 없는데 산에 가서 그래도 그냥 올라갑니다. 왜 그런지 알았어요. 할 일이 없어서 그래. 집에 가만히 있으니까 너무 할 일 없고 무료하니까 산에라도 올라가야 돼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집에 있다 보니까 할 일 없으니까 풀이라도 베야 돼. 야, 이제 풀 안 나면 또 어떡하나? 오늘의 계획은 제가 뭐 했냐, 일단은 풀을 빨리 오전 중으로 해치우고 그 다음에 오후쯤에는 낚시를 하러 가야겠다, 이런 생각을 딱 계획을 짜고 아침에 눈을 떴어요. 근데 지금까지는 계획대로 돌아가고 있어. 지금 풀 베러 왔잖아요. 풀 베고 난 다음에 오후에는 낚시를 간다고 그랬는데 그까지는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. 보통 오전에 이렇게 풀 베고 나면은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. <laughs> 계획대로 안 돼요. 자외선 차단제, 이 피부는 소중하니까 발라주고, 이 자외선 차단제 얼만큼 바르는 거야? 화장품 회사 하는 친구가 줬어요. 주식회사 방앗간 찾아보고 좀 좋으니까 사세요. 후딱 하고 온다고요. 아, 이 나뭇잎들이 이거 봐, 까매지고 갈변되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왜 그래? 말을 해봐, 말을 말을 해봐. <laughs> 이파리 다 떨어졌네. 와, 확실히 날씨가 좀 덜 덥네요. 이 정도 날씨면 할만하지 뭐.
어, 더워. 할만하다는 거 취소. 아까 오전이라 가지고 날이 안 뜨거웠나 봐요. 어, 지금 더워. 오전에 할 일 다 했습니다. 이제 씻고 뭐 할지 생각해 봅시다. 원래 계획은 꺽지 잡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일단 씻고 난 다음에 생각해 보도록. 거석이, 거순이, 거순이 옆에 누구야? 이 새끼 저거 바람피나? 거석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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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 이거? 바람 폈다 이거 거순이. 쫓아내야겠는데. 내가 못 갈 줄 알았어. 아까 전에 씻고 잠들었는데 저녁 시간 되던데요. 낚시 가려고 했었는데 계획은 원래 사람이 계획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. 계획대로 안 돼. 내 계획대로 했으면은 제가 이게 춘향에 그렇게 있지도 않았어. 계획대로 안 되는 게 뭐 삶이지 뭐. 그죠? 낚시. 아니, 가, 가, 지금 갈게, 그 뭐. 낚시 지금 가지 뭐, 그 뭐. 씨. 갑시다, 그 뭐, 지금. 어우, 몇 시야, 지금. 가자, 가자. 짠! 아, 술을 많이 먹네. 루어를 술에 좀 담가야겠어요. 얘들도 밤에 술을 먹고 싶어 할 수 있잖아. 알코올 냄새를 좀 묻혀서. 아이씨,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. 괜히 계획대로 산다고. 아, 본인들은 계획대로 살고 계세요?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기다려봐요. 한 마리 잡을게. 술이 취해가지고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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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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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죠. 이거, 이거, 뭐, 이거, 뭐, 이거 꺽지야 뭐야 이거? 왜 잡았지? 꺽지나? 꺽지 맞네. <laughs> 응? 잡내까네. 어, 심지어 사이즈도 좀 괜찮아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잡았어. 응? 사이즈도 커요. 돌이 없으니까 색깔은 허옇네요. <clears throat> 역시 인생은 계획대로 살아야 됩니다. 그죠? 이 계획대로 사니까 뭔가 오잖아. 아우, 고기가 잡히네. 응? 잡았어. 잡았어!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 응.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맞나? 맞았나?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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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있어, 있어, 있어. 야, 니도 한심하다. 니 술, 술 취했는데 이렇게 잡히냐? 에. 고기를 잡으려면은 맥주 한잔하고 아유, 날파리 입에 들어갔어. 먹었어. 목구멍으로 넘어갔어. 아우, 기분 나빠. 아우 씨. 아우씨, 목구멍이 그래 좋나? 어쨌든 계획대로 산 하루였습니다. <laughs> 맞아 이게? 아, 힘들어. 씨.